아! 아! 콘솔키? Fly? Fly 어떻게 쓰는 거야? 아, restart 해도 근데 저 뭐야, quest는 초기 안 되네? 다 즐겨봐야지. 아, 영삭인 줄 알았네 이거. 후. Backflip, backflip. 오. 오. 점수 많이 오른다. 많이 오르는 건가? Backflip 하면서 발사? 여기서 하면 되겠다 이거. 아이씨. 아니, 이 염소는 공중에서 위치 조절이 잘 안돼. 메인 메뉴로 가서 custom game. Slow-mo가 무슨 뜻이야? Tall Goat, Devil Goat, Angel. Angel은 뭐야? Angel 특수능력 못 봤네. Jetpack. Goat Queen? Italian. 야, Goat Bone은 뭐야? 이거 Bone Dragon 같은 건가 보다. Angel, Angel. Angel Goat 한번 해볼까? 이런 기능이 있네. 아, Dragon Bone 설마 푸스로다 쓰는 건 아니겠지, 설마. Slow, slow. 대박, 이런 기능이 있네. Angel은 뭐 기능이 없네? 뭐야. 공중에서 그냥 나는 거? 공중에서 나는 게 기능이네, 이거는.
<laughs> 되게 빠르네, 쟤. 아이씨. 일로 와나?
S.
어?
Sawdust.
뭐라는 거야?
SSS.
어? 대박!
Hi.
뭐야?
Hi. Hi. Foo.
욕도 써지나요? 신기하다, 이거.
Man.
아.
Busroda.
에이, 이거 딴 거 해보자. Queen. Perfect landing? Perfect landing? 저건 뭐지? 아! Goat born! Goat born 해서 해보자. <laughs> 뭐 계속 움직여, 왜? 별다른 게 없는데? 잘 가라. 푸스 로다! 푸스 로다! 오, 이거 뭐야! 이거! 아, 오!
어? 저게 뭐지? 시계? 뭐야? Time trial. 60초 안에. 아, 지금 하기 싫어. 집은 안 날라가. 혹시 차도 날라가나? 덤벼라. 내가 바로 고트본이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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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, 못 이긴다. 주유소? 주유소 가자. 이 물리 엔진이 이게 렉을 굉장히 유발하네요. 통통. 아. 트럭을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야 돼. 우와. 마이클 베이. 뭐 날아가는 게 없어. <laughs> 야, 소닉, 블루 뭐요? 그 해보자. 이거라 했지. 소닉 있대. 톨고스트, 그 다음. 뭐야, 뭐야, 뭐야. 응? 뭐야? 뭐 기능이 없는데, 이거는? 소닉이라며. 어? 어? <laughs> 아, 염소닉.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?
뭐? 에이, 지금 재미없다, 야, 씨. 누르고 있으면 안 돼.